자, 이게 최대 최소 정리. 최대 최소 정리를 할 건데요. 이 최대 최소 정리는 저번 시간에 했지만 내가 단친구간 AB에서 연속일 때 연속인 함수 fx에 대해서 얘는 반드시 뭐다? 최대값과 최소값이 존재한다. 연속인 건 y는 fx가 연속일 때만 최대 최소가 성립. 왜? 돼요? 어?
아니에요.
왜? A에서 비교. 됐습니까?
네.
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게 중간값 정리. 예전에 중간값 정리라고 했는데 지금 뭐 사이값 정리라고도 해요. 사이값 정리. 얘는 어떻게 해? A, B에서 연속이고요. 연속인 함수 fx에 대해서 FA랑 FB랑 다를 때, 이 조건이 들어갔을 때, 그때 FA와 FB 사이에 y는 K가 y는 fx하고 만난다. C가 A하고 B에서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또는 뭐 이 문구를 이제 이렇게 해도 돼요. FC는 FK, 아니, FC는 K. 요거 y는 K가 이거와 만나는 점 C, 즉 그 점이 C가 되는 거예요. FC는 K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게 얘가 A고 얘가 B일 때 이 사이를 지나는 거 y는 K가 만나는 이 지점이 바로 뭐야? A하고 B 사이에서 적어도 몇 개? 한 개 이상은 존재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세 개가 될 수도 있고 두 개 될 수도 있고 한 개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이거를 내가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게 내가 만약에 음수가 나오고 얘가 양수가 나왔어. 여기를 연속하게 그리면 무조건 x축을 만난다 안 만난다? 만난다. 즉 실근이 존재한다 안 한다? 한다는 얘기예요. 괜찮습니까? 그래서 A하고 B에서 연속인 어떤 함수에 대해서는 x축과 만난다. 그래서 음수, 양수 이거를 보시면 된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그 문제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죠. 5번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5번 보시면요. 자, 1하고 3에서 자, x의 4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x세제곱 마이너스 9x 더하기 1 이렇게 했는데 얘를 fx라고 한다면 fx는 x의 4제곱 더하기 x의 세제곱 마이너스 9x 더하기 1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f 거기 1은 뭐예요? 1 여기다 집어넣으면 쭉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7이니까 마이너스 6이 나오고 f3은 81, 27, 3, 9, 27이니까 없어지고 81, 82 나오네. 이거는 중요하지 않아. 얘 음수, 얘 양수라는 것만 중요해. 그래서 f1 곱하기 f3은 뭐예요? 음수가 나오죠. 그 얘기는 뭐야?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니까 x축과 적어도 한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예요. 괜찮습니까? 그래서 실근이 가지고 보였던 거고요. 2번요. 2번 보시면요. 얘는 x-1분의 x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은 1. 이것도 넘겨. 그러니까 x-1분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의 제곱 마이너스 1. 이거를 내가 fx라고 한다면 f2하고 3에서니까 f2는 뭐예요? 얘는 2, 8, 3 없애는 되고 마이너스 1 나오는 거야. F3은 얘는 2분의 27, 3, 3, 9니까 18 마이너스 1. 그럼 얘는 양수가 되고 얘는 음수 되니까 따라서 F2 곱하기 F3보다 음수가 되더라. 그럼 뭐야? 저보다는 식은 간다. 됐습니까? 그게 답이에요. 그래서 여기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하시죠.